먼저 기도로 어, 예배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께 이 예배 시간 또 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야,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 시간이 정말 기쁨이 열리고 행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일주일의 삶을 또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새로운 꿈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반짝거리는 하나님 이 시간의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도와 나의 소망이 되는 시간 함께 할 수 있도록 간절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고 수고하시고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어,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주께 예배하게 되리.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주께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언덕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내 맘 거쳐가라. 내 주 하나님, 내 주 하나님, 너보다 주를 끌려 깊은 데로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한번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삼 절을 고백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이번엔 사 절로 가겠습니다. 자, 곧 가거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자, 곧, 자, 곧 내 노를 깊은 데로 가라. 가라 평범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 우리 언덕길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 받으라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셨어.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셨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 구원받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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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구원받았네. 마지막입니다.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아멘. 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마지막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네, 하나님의 말씀하신 축복과 감사와 행복 우리가 느끼겠습니다. 겸손히 울리는 겸손히 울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간절히 울리는 간절히 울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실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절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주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 위에 감사를, 은혜 위에 은혜가 쌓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쌓이네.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하는 능력과 감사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찬양할 곡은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라는 찬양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특별한 무언가를 생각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십니까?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가장 내 삶에서 특별한 것.
그 특별한 거를 다룰 때나 아니면 그 특별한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어, 우리가 행동을 할까요? 저를 예를 들어서 저는 어, 어, 옛날에 핸드폰을 새 폰을 뽑았을 때 너무 이 폰이 특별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를 침대에 놓을 때도 이렇게 <laughs> 화장실 갈 때도 주머니에 조심해서 했습니다. 그 특별한 무언가가 있으면 내 자신이 낮아집니다. 뭔가 이 특별하다는 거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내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예수님, 하나님도 우리에게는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그 우리를 특별하게 여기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특별하게 여기시는, 특별하게 여기는 귀한 또 이 관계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아들이요 딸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날 때 특별한 마음으로 정말 특별하다, 하나님 정말 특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찬양의 고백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이 절로 가겠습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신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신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 우리 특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모든 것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 모든 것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모든 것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